자, 안녕하세요.
네.
에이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이 엘리멘탈 PVP의 일곱 번째 시간, 제작자도 신경을 안 쓰고 내버려둔 직업 바람의 총잡이입니다. 아니, 거너입니다. 자, 바람의 거너는 총, 부상탄, 바람신전, 고공행진이라는 스킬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, 총부터 볼게요.
네. 네.
총은 그냥 총이에요. 총. 쏠 수 있어. Hitscan 판정이 아니라 투사체 판정이니까요.
아.
에임이 좋으셔야 됩니다. 저렇게 무빙 치면 잘 못 맞춰. 데미지는 한 칸입니다. 한 칸. 근데 특이한 경우로 상대가 만약에 풀피다 하면은 세 칸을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.
네. 네.
또 이 총은 데미지만 주는 총이 아니라
네. 어.
연사하면 상대 피를 회복시켜줍니다. 주의하셔야 돼요.
음.
빨리 죽여야 돼 하면서 다다다다당 쏘면은 피 다 깎아둔 게 다시 풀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주의하면서 플레이 해주셔야 되고, 자, 그 다음이 부상탄입니다. 부상탄을 사용하고 삼 초 이내에 쏜 총알, 첫 번째 총알은 그 셜커 총알 있죠?
네.
그 총알로 나와요.
어.
상대를 공중에 띄울 수 있습니다.
<laughs> 어.
낙뎀을 받겠죠 아마.
<laughs>
다음 스킬이 바람신전이잖아요.
네.
이렇게 총하고 부상탄하고 만들고 보니까 뭔가 바람 같지가 않은 거야.
네.
색깔만 바람 같고.
그쵸.
그래서 나와둔 게 이제 바람을 제어하는 그런 느낌으로 다 바람신전을 넣어줬는데, 이 바람신전은 상대를 밀어냅니다.
네.
쭉.
아.
참고로 밀어내는 동안은 본인은 조금 느리게 움직이게 되고, 고공행진은 약간 패시브 느낌으로 넣긴 했는데 이렇게 이동할 때 손에 든 상태로 움직이면은 점프 강화랑 그 슬로우 폴을 받습니다.
네. 음.
그런 캐릭터입니다. 총, 부상탄, 상대를 밀어내는 바람신전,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는 않고 조금 어, 느긋하게 움직일 수 있는 고공행진까지.
아니요. 아. 으.
이게 바람의 거너입니다.